인어공주. 깊고 푸른 바다 속 햇빛도 닿지 않는 곳에 아름다운 궁전이 있었어요. 그곳엔 6명의 인어공주들이 행복하게 살고 있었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막내 공주는 항상 인간 세상을 궁금해했어요. 매일 바닷속 산호숲을 지나 배들의 그림자를 바라보며 꿈을 꾸곤 했답니다. 15살이 된 해 드디어 인어공주는 바다 위로 올라갈 수 있게 되었어요. 그날 밤 반짝이는 별들과 커다란 배가 바다를 떠다녔지요. 배 위에는 멋진 왕자가 있었고 인어공주는 한눈에 마음을 빼앗겼어요. 그런데 갑자기 날이 흐려지더니 거센 폭풍이 몰아쳤어요. 배는 순식간에 부서져 버렸고 왕자는 바다에 빠지고 말았죠. 그 모습을 본 인어공주는 재빨리 왕자를 구해 해안가로 데려다 주었어요. 왕자는 눈을 감은 채 모래사장에 누워 있었고 인어공주는 멀리서 바라보다가 누군가 다가오는 소리에 서둘러 바닷속으로 사라졌어요. 그때 해변을 지나던 이웃나라의 공주가 쓰러져 있는 왕자를 발견했어요. 그녀는 사람들을 불러 왕자를 궁으로 데려갔고 왕자는 그제야 눈을 떴답니다.
당신이 날 구해준 거군요.
왕자는 그녀를 자신의 생명의 은인으로 믿게 되었지요. 왕자를 잊을 수 없었던 인어공주는 바다 속에 살고 있는 마녀를 찾아갔어요.
사람이 되고 싶구나. 내 아름다운 목소리를 준다면 걸어 다닐 수 있는 다리를 주마. 하지만 왕자가 널 사랑하지 않으면 넌 물거품이 되고 말 거야.
인어공주는 왕자를 다시 만나고 싶은 마음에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렇게 인어공주는 다리를 얻는 대신 목소리를 빼앗기고 말았어요. 다리가 생겨 인간 세상으로 올라가게 된 인어공주는 해변에 정신을 잃고 쓰러져 있었어요. 그때 길을 지나고 있던 왕자가 그녀를 발견했고 궁으로 데려가 정성껏 돌봐주었지요.
인어공주는 드디어 왕자와 가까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에 정말 행복했어요. 하지만 어느 날 왕자가 이웃나라 공주를 소개하며 말했어요.
저의 생명을 살려준 은인이랍니다. 우린 결혼을 하기로 약속했어요.
인어공주는 왕자를 구해준 건 자신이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목소리를 잃어 아무런 말도 할 수 없었지요. 왕자의 결혼식 날 밤 인어공주는 바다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어요. 그녀의 마음은 슬픔과 사랑으로 가득 차 있었지요. 그때 인어공주의 언니들이 물 위로 모습을 드러냈어요. 막내를 구하기 위해 마녀에게 머리카락을 바치고 마법의 칼을 받아온 것이었어요.
이 칼로 왕자를 찌르면 다시 인어가 될 수 있어. 그렇지 않으면 너는 곧 물거품이 되고 말 거야.
인어공주는 떨리는 손으로 칼을 받아들었어요. 하지만 잠든 왕자의 얼굴을 바라본 순간 그를 사랑하는 마음이 그녀를 멈추게 했어요. 결국 인어공주는 조용히 바닷속으로 몸을 던졌어요. 그리고 조용히 물거품이 되어 사라졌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그녀의 맑고 순수한 마음은 하늘로 올라가 아름다운 바람의 요정이 되었어요. 인어공주는 바람을 타고 세상을 떠돌며 착하고 순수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기쁨과 희망을 전해준답니다.